별보다 더 별 같은 너의 반짝이는 눈빛 때문인걸. 하늘의 별은 많고 많지만 넌 지구에만 있는 별이야. 운석처럼 너에게 떨어진 내 심장을 간직해줘.
보다 더 pretty, beautiful and pretty. 빈티보다는 별의 별 스타일 다 별로 너 빼고 bye. 별은 다 별로.
난 발견했어 날 당기는 건 네 매력인 걸 네가 원인인 걸. 별보다 더 별 같은 너의 반짝이는 눈빛 때문인걸.
몬스타엑스 아이엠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어느덧
저는 점점 편해지고 있는 것 같은데 멀어지나 봐.
점점 네. 나봐.
점점 익숙해지겠죠?
어떻게 그 혼자 있던 날이 제일 편했어요 아직도?
아니라고 할 수 없네요. 네.
오케이, 넘어가 볼까?
<laughs>
자, 그럼 오늘도 마음 편하게 심야 아이돌 시작할게요.
아이돌 시작할게요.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할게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요즘 날씨가 진짜 좋아요. 미세먼지도 없고 하늘이 맑은 게 괜히 설레요.
네. 아, 설레요? 하늘 보면?
네.
난
뭔가 같이 걷기만 해도 뭔가 냅다 고백할 것 같은 날씨? 뭔지 알아요?
아, 그런 게
아니, 그러니까 저녁 때 딱 지금 9월이잖아요.
네.
9월 초니까 덥지도 않고 막 그렇게 춥지도 않아.
아, 날씨는
상황을 하나 만들면 좋아하는 이성 친구와 괜히 걷다가 벤치 앉다가 그냥 야 사귈래?
네. 네.
뭐 이런 말 하나 할 것 같은 그런 날씨. 뭐 그럴 수 있지. 예.
저는 비 빵디 꿍디?
모르겠어요. <laughs>
우리 꿍디가 한 말에 지금
그런 거 이거 공감하지 않아요? 뭐 없어?
자기랑 걷재요, 자기랑.
예? 이런 거 몰라요? 막 괜히 설레는 날씨? 설레는 날씨 뭔지 몰라? 면접이요? 그럼 이 자리를 혹시 탐하고 계시나요?
아,
네, 저희가 이제 인사를 한 분씩 하셨는데
네네네.
저희가 미리 말씀을 한 가지 드리겠습니다. 제가 낯을 좀 가리는 편이라서 네, 제가 철저하게 게스트분들 위주로 맞춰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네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혹시 차차?
네, 저 triple I.
네, 차차.
아니, 무대 아, 죄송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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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뭐가 죄송하죠? 아, 좋은데 진짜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네.
아, 이거 푸시업 바, 오케이. 그리고 그거 아시죠?
네.
이거 스피커에다 꽂기 전에 그 볼륨 내려야 다 둥둥두둥 이거 소리 안 나는 거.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건데요, 에어팟입니다. 누구 거?
아, 이게
이건데요, 누구 거?
혹시 인스타 광고?
아니요.
아니.
전혀 아닙니다.
저 검정색이에요.
아, 진짜요?
네. 혹시 보라색 좋아해요?
보라색.
베라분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이 물건들은 저희가 잘 보관하고 있다가 체크아웃 하실 때 꼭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가져간다고요.
예.
네, 이제 코너로 넘어가서 키워드
도로동.
코너로 넘어가 볼 텐데요.
네.
각 앞에 이제 앉아 계시는 펜스에 계신 몬베분들은 힘들어서 이제
한 번 더 원해요.
그만, 그만. 처음에 이제 저희가 아.
또 노래 나오면 일단 드려.
네, 일단은 그러면 놓고 가셔가지고 제가 그 음식물 쓰레기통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놓은 사진을 제가 찍어서 보내드렸거든요.
일단.
예.
좋겠다.
예.
그렇게 무릎을 많이 꿇으셔서 건강에 안 좋은 걸 수도 모르겠다.
연골이.
연골이.
네, 연골이.
예.
네.
자, 이제 다음 키워드 한번 주실까요?
맞아요, 목소리.
네, 감사합니다.
저 또 있어요. 저 또.
네.
저는 이제 들었는데
야.
좀 많이 세월이 지나다 보면 여러분들도 느끼시겠지만 그 눈에 희말이 없는 사람들이 좀 있어요. 동태 눈깔처럼 이렇게 그냥 방송국에서 이러고 있는 사람들. 뭔 말인지 알 거예요. 그 뭔 말인지 알아요? 아, 모르시고.
아직 어립니다.
네.
네. 지금 바뀐 게 약간 강민 씨 치킨 드리자고.
자꾸 형이 뭐 유치쿤이라고 어쩌는 거 자꾸 빠졌는데 베리베리 내에서 가장 잘 이렇게 흠칫흠칫 막 이렇게 쫄보 쫄보.
아, 예, 키워 쫄보 쫄보.
쫄보. 듣고 싶긴 한데 시간이.
시간이 네.
저희 그냥 맞다이 그냥.
맞다이라.
저희 키링이 어디 있을까?
키링.
팁. 아, 근데 뭘 팁이에요? 아, 잘하시잖아요. 근데.
선배님 막 이런 거랑 막.
사실 정말 많이 보고 저희 멤버들이 네, 무대.
네. <laughs> 그게 사실 기타예요.
아, 기타예요?
네, 그게 앞에 이렇게
기타를 조율을 한 다음에.
아, 저희가 해석을 못했네요.
농구하시는 줄 알았는데.
따다따따다따 그게 이렇게 치면서 이렇게 조율하고 기타 내리고
조율하고
어머나.
이렇게 하는 거라서.
대박이다.
야, 이거 저희가 해석.
뭐가.
아, 이거 쉬운 일이 아니라고.
아, 진짜 어렵네요,
네.
아예
아이돌.
네.
안 되던데.
그 무대할 때 승질머리가 있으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조금 이게 이번 한 번 하고 말 생각으로 하다 보면 후회 없이 뭔가 토해내는 느낌이라서.
아.
근데 어차피 하나 더 이게 나갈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하나 더 뽑으세요.
하나 더 뽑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잔상마저도 멀어져가. And I won't stop now. 철저하게 lockdown. 거부할 수 없는 breakdown. 뒤엉킨 내 두 손가락에 Give me up, give me up, oh. 손을 떠나 control. 숨을 조여가.
의도와는 다르게 되는 일이 하나도 없는 날이었다. 날이 있다.
딱.
내 잘못이네. 탓할 사람도 없고 그래도 기분은 안 좋아서 인스타그램의 스토리에 우는 이모티콘 하나를 남겨봤다. 그냥 누가 내 기분 좀 알아줬으면 좋겠어서. 오, 관심받는 기분이란 이렇게 이유나 대가 없는 응원이란 얼마나 고마운 것인가. 나란 사람 이렇게나 단순하다. 몇 마디 말에 기분 좋아지고 망쳤다고 생각한 하루가 잘 마무리되는 기분이 든다. 적당하게 거리 좀 주면 나도 좋은 것 같아.
네.
뭐라는 거야?
<laughs> 뭐라고요?
몰라요.
예. 지금 누가 다리에다가 전화한 것 같아요.
그럼 이만 저희는 퇴근합니다.
퇴근합니다.
And you don't know what is wrong. You're tired of sleeping back to back. You miss the feeling that you had. Are we lovers or we roommates? Are we riding our own waves? Not the only waiting for it to break. Not the only thing that we share is the toothpaste. Are we lovers or roommates? Tell me, girl, if it's too late. Are we lovers or roommates now? Tell me, girl, if it's too late. Are we lovers or roommates? Tell me, girl, if it's too late. Are we lovers or roommates now? Tell me, girl, if it's too late. Are we lovers or roommates?